준공 완료되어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 일억 원 할인과 다양한 풀옵션 무상 제공 혜택을 드리는 인천 송도 국제도시 월드메르디앙 송도 아파트에서 마지막 자녀세대 선착순 특별 분양을 진행하고 있어 유익한 내 집 마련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준공 완료된 후분양 아파트로 송도 최고의 교육 환경을 갖춘 송도 일공구에 들어선 사실상 마지막 아파트로 최근 파격적인 특별 혜택 지원에 나서 수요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단지 바로 뒤에는 강남의 대치동과 비교되는 송도 최대 규모의 학원가 형성으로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고 인근 시세 대비 약 이억 원 이상 저렴하고 일억 원 할인 특별 분양으로 실수요자는 물론 임대 목적의 투자 문의로 많은 관심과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강남 대치동에 이어 대한민국 사교육 일 번지로 급부상하여 송도의 대치동이라 불리는 송도의 최중심지 송도 일공구는 채드윅 국제학교와 서울대학교에 가장 많이 진학하는 자립형 사립고 인천 포스코 고등학교를 비롯해 학부모님들의 선호도 일 위인 명문초등학교, 신정초와 연송초, 신정중, 신송중, 연송고, 신송고 등 송도를 대표하는 명문학교가 안전한 도보 통학권에 밀집해 있습니다. 특히 채드윅 송도국제학교는 해외 거주 의무가 있는 타 국제학교와는 달리 정원의 사십 퍼센트까지 조건 없이 입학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십 층 네 개 동 총 백이십팔 세대 규모로 선호도 높은 중형 타입의 전용 면적 칠십팔, 팔십삼, 팔십사 제곱미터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일반적으로 주상복합 아파트 전용률은 칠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지만 팔십 점 일팔 퍼센트 높은 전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하 일 층에 전용 면적 오백 평 규모 다이소가 입점하여 각광받으며 더욱 주목을 받고 있으며 일 층과 이 층에 근린생활시설과 판매시설 조성으로 단지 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 다양한 편의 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단지 중앙에 광장을 마련하여 쾌적한 생활 환경과 공간거리를 확보하였습니다. 발코니 확장, 시스템 에어컨, 세대 창고 등 오천만 원 상당 풀옵션 무상 제공과 일억 원 할인 특별 분양으로 실입주금 일억 원 정도로 송도의 최중심지 송도 일공구 내에 마지막 신축 아파트를 마련할 수 있어 수요자에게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송도 국제도시를 대표하는 삼십칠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송도 센트럴파크를 품고 있으며 송도 국제도시 내에서도 센트럴파크 접근성에 따라 집값 차이가 크게 나타나 미래 가치는 매우 높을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교육, 공원, 지하철, 쇼핑 및 생활 인프라 등이 잘 갖춰진 송도국제도시 최중심지에 입지하여 송도 일공구 사실상 마지막 분양 아파트라는 점에서 수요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도심 속 공세권 아파트는 도시 생활의 편리함과 자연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이상적인 주거환경으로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여 부동산 시장에서도 높은 가치로 평가되어 자연과 인접한 탁월한 입지 조건은 부동산 가치 상승으로 이어져 높은 투자 가치를 제공하게 됩니다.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센트럴파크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단지 인근에는 송도 전역을 팔자 형태로 순환하는 송도 트램이 계획되어 있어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인천대 입구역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티엑스비 노선이 이천삼십 년 개통을 목표로 착공되어 지티엑스비 노선의 큰 수혜를 받는 교통환경이 더욱 좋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존 아파트들이 신고가를 경신하고 거래량도 증가하는 등 부동산 시장이 뜨거워지며 이른바 줍줍 아파트들도 높은 경쟁률 속에 속속 마감되며 수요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가격 상승세도 가파르게 오르고 있어 이 분기 거래된 전용 면적 팔십사 타입 아파트는 평당 이천팔백사십일만 원으로 일 분기에 기록한 이천칠백오십만 원 대비 삼 점 삼이 퍼센트 올랐으며 송도에서 삼월에서 오월 총 육백오십팔 건의 매매가 거래되었고 직전 십이월에서 이월에 거래된 삼백팔십칠 건 대비 일 점 칠 배 증가하였습니다. 거래가 증가한 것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과 집값이 바닥이라는 인식이 커진 영향도 있지만 분양가가 크게 오르면서 수요자들이 신규 분양에서 기존 아파트 매수로 전환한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원자재 가격 등의 상승으로 분양가는 앞으로 계속 오를 수밖에 없다면서 입지, 상품, 분양가 매력까지 갖췄다면 지금이 최고의 투자 적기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